제 뒤로 보이는 저 구름과 바다의 조화 너무 멋있지 않나요? 하멜이 마지막으로 머문 곳이 바로 여기 여수라고 합니다. 오, 모래가 진짜 검은색이에요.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우와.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이 어딜까요? 바로 여수공항입니다. 여름휴가를 맞이해서 제가 여수에 왔는데요. 오늘은 비행기를 타고 왔어요. 김포공항에서 여기 여수공항까지 딱 1시간 걸리더라고요. 굉장히 빠르고 편리해서 좋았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딱 하루밖에 없어요. 여수에는 아름다운 관광지와 먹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오늘 제가 하루 동안 여수 200% 즐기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행을 앞서서 관광 정보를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 저기 관광 안내소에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수 십경, 먹거리, 관광 명소, 추천 여행 코스까지 있어요. 주차장 현황까지. 이거 보고 오늘 하루 종일 돌아보면 될 것 같아요. 접는 방법 모름. 여러분, 여수공항에서 이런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여수공항이 여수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시행하는 프로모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비행기 타고 여수를 오셨다면 이 프로모션 혜택 꼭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 타고 할인받고 즐기고. 이제 여행 정보를 얻었으니까 렌터카를 빌려볼 거거든요. 렌터카 빌리는 건 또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으로 가볼게요. 네, 저 예약했는데요. 차키 받았습니다. 이제 진짜 출발해볼게요. 저는 지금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에 왔는데요. 제 뒤로 보이는 저 구름과 바다의 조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오, 모래가 진짜 검은색이에요. 네, 보이시나요? 여기가 모래찜질로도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저도 해보고 싶지만 지금은 너무 뜨겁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자두. 아야! 해변을 구경하다 보니까 배가 좀 고픈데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볼게요. 제 픽은 여수하면 게장이죠. 게장을 먹으러 가볼게요. 빨리 갑시다. 아, 배고파요.
여수도 식후경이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게장을 진짜 자주 해주시는데 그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와, 하멜등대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이곳이 하멜등대입니다. 근데 왜 여수에 하멜등대냐? 하멜이 마지막으로 머문 곳이 바로 여기 여수라고 합니다. 이곳 동문동 일대가 하멜이 일했던 곳이어서 주소도 하멜로라고 지었대요. 그리고 저기 입구 쪽에 보시면 하멜 전시관이라고 있거든요. 저긴 무료이니까 여기 들리신다면 꼭 저기 전시관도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하멜 등대에서 5분 거리에 있는 이순신 광장에 와 있는데요. 제 기준으로 왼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거북선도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순신 장군 동상도 있습니다. 여수에 오면 이순신 광장에 꼭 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게 많거든요. 지금 너무 더우니까 저는 아이스크림이랑 딸기 모찌를 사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제가 엄청난 줄을 뚫고 사왔습니다. 딸기 모찌와 쑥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녹을 것 같으니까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오! 완전 쑥향! 이 노란 거는 완전 상큼한 레몬이고요. 이건 진짜 찐득꾸덕한 쑥 맛이에요. 와, 안 달아서 계속 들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 촬영 중에 가장 진심을 보이시는.
어머, 저 매 순간 진심이었어요. 이번에 모찌를 한번 먹어볼게요. 우와! 진짜 맛있어요. 이제 배도 채웠으니까요. 여기 광장을 조금 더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거북선을 보러 가는 길에 용머리 갤러리라는 다리가 있거든요. 여기가 옛날에 여수가 전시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1950년과 2013년의 여수.
여기서 바라보는 거북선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와! 엄청 시원해. 실제로 이런 여기를 보면서 이렇게 접근을.
당시 수군의 주력선인 판옥선을 고수하고 새로 만들기도 하였다. 자살과 총통 등.
여름에 광장을 구경하기엔 조금 더울 수 있는데 이곳 거북선 안에는 굉장히 시원하게 관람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도 오신 김에 여기서 시원하게 관람하시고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해상 케이블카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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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출발! 우와, 우와, 이거 봐요. 우와. 지금 어떻냐면요, 이렇게 됩니다. 우와, 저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멀리 아까 제가 갔던 하멜등대도 보이네요. 그 바로 옆쪽으로 돌산대교도 이렇게 보여요. 와, 여기서 보니까 하멜등대가 되게 조그매 보여요. 오늘 저의 마지막 여행지는 이 해상 케이블인데요. 짧아서 너무 아쉬웠지만 비행기를 타고 여수공항으로 온 덕분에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었고 체력도 아꼈기 때문에 하루 동안 이 많은 여행지를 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수 여행 오실 때는 비행기 타고 여수공항으로 오시는 거 강력 추천드릴게요. 저는 여행을 다 마치고 다시 여수공항으로 돌아왔는데요. 비행기 탑승 시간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2층에 마련되어 있는 펀 스퀘어에서 시간을 좀 보내보려고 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양한 게 많거든요. 다트도 있고요. 링 던지기, 포켓볼, 심지어 보드게임까지 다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저 한번 즐겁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같이 놀아요. 오! 보드게임 옆에 보면 이렇게 에어포트 포커스가 있는데요. 이건 한국공항공사가 2달에 한 번씩 내는 매거진이라고 해요. 저는 여수 거 골라볼게요. 이 안에 여수에 대한 정보도 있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 이런 거 한번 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보세요. 여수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미리님, 오늘 여수에 여행을 다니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오늘 하루라서 굉장히 아쉬웠지만 그래도 알찼던 것 같아요.
오늘 다니신 곳 중에서 베스트 3를 뽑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굉장히 뽑기 힘든데 3위는 모래가 특이했던 만성리 검은 모래 해변. 그리고 2위는 하늘에서 여수를 한눈에 내려다봤던 해상 케이블카. 그리고 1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여행의 시작과 끝을 함께한 여기 여수공항이에요.
여수공항이 1위라고요?
네. 사실 저는 오늘 여수공항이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김포공항에서 여기 여수공항까지 1시간이면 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큰 메리트였고요. 그리고 공항이 주는 그런 설렘 때문인지 여수공항에서 여행을 시작하니까 여행에 대한 기대가 2배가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럼 여수 여행을 위해 여수공항을 찾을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설레는 마음으로 여수에 여행을 오신 여러분들에게 여수공항은 분명 여행에 대한 좋은 첫인상을 줄 것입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모두 아름다운 여수로 비행기 타고 놀러오세요. 여수로 갑자기 생각나는 이행시가 있는데 운 한번 띄워주세요.
여,
여름엔 수박,
수. 바다로 이행시 가능할까요?
바, 바다로 다 같이 놀러오세요. 우와!